오늘 귀한 인상을 저한테 오리라고 생각도 안 했습니다. 제가 48년 전에 그 의사 면허증을 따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결국 지역 주민을 위한 의료봉사, 그냥 저희들이 계속 특별히 한 것도 없이 그냥 제 성심껏 다 해왔다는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. 그 외에 이제 그 시민단체와 연결해서 의료봉사도 하고 그 외에 NGO 단체들과 같이 활동을 해왔는데, 저보다 더 많은 그 공적을 남긴 의료 분야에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선정된 데 대해서 우선 감사를 하면서도 한편으로 또 부끄럽습니다. 또 이 상이 수여된 데 대해서는 제가 남은 여생을 정말 이 분야에 대해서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고 제가 할 수 있는 일 끝까지 성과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